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일 친환경 세정제 브랜드 키엘의 금속 전용 광택 세정제인 비녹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녹신은 스테인리스나 크롬, 알루미늄 같은 금속 표면의 오염을 제거하면서 동시에 광택을 복원해주는 제품으로 호텔, 병원, 식당, 오피스 등 금속 마감이 많은 곳에서 자주 사용되는 고급 세정제입니다. 비녹신의 가장 큰 특징은 세정력과 광택 복원이 동시에 가능한 친환경 폴리싱 세정제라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금속 세정제는 강한 산성이나 염기성으로 금속 표면을 손상시키는 경우가 많지만 비녹신은 중성에 가까운 약산성 조성으로 만들어져 금속의 피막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오염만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 세정과 동시에 보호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한번 닦아주면 오염이 덜 달라붙고 손자국이나 물때가 잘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곳을 살펴보면 엘리베이터 문과 내부 벽면, 스테인리스 난간과 손잡이, 주방의 싱크대와 후드, 냉장고 외관, 병원 의료 장비의 금속 외피, 그리고 크롬 수도꼭지나 자동문 프레임 등 거의 모든 금속 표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도장면이나 플라스틱, 유리 표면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비녹신의 사용 방법을 단계별로 알아볼까요? 먼저 사용 전 제품을 충분히 흔들어줍니다. 광택 성분과 세정 성분이 고르게 섞여야 효과가 균일하게 나타납니다. 다음으로 부드러운 극세사 천이나 융천에 소량을 덜어줍니다. 제품을 표면에 직접 뿌리기보다는 천에 묻혀 닦는 방식이 훨씬 깔끔합니다. 이후 금속 표면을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닦아주면 됩니다. 너무 세게 문지를 필요는 없고 가볍게 닦은 뒤 천에 깨끗한 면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오염이 심한 부분은 23회 반복하거나 제품을 약간 더 덧발라 닦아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닦고 나면 은은한 광택이 살아나고 보호막이 형성되어 오염이 덜 달라붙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비녹신은 사용 후 별도의 헹굼이 필요 없습니다. 잔여물이 남지 않아 얼룩이 생기지 않고 냄새가 거의 없으며 독성 성분이 없어 실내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독일 친환경 인증을 받은 제품답게 생분해도가 높고 인체와 환경에 무해합니다. 환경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금속을 오래도록 깨끗하고 빛나게 유지할 수 있죠. 비녹신을 꾸준히 관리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12주에 한 번씩 닦아주면 손자국이나 먼지가 쌓이지 않아 금속 표면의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뚜껑을 닫아 보관하고 직사광선이나 고온의 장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천에 너무 많은 양을 묻히면 자국이 남을 수 있으므로 소량을 여러 번 사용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비녹신은 단순히 금속을 반짝이게 만드는 광택제가 아닙니다.
금속 보호 코팅제 역할까지 겸하는 세정제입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내부나 고급 상업 공간, 병원이나 호텔 같은 곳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표면의 질감과 색감을 살리면서도 세련된 광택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키엘의 제품답게 비녹신 역시 생분해도가 높고 잔류 독성이 없으며 인체에 자극적이지 않은 안전한 조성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전 세계 80여 개국에서 사랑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키엘의 비녹신은 금속 표면의 오염을 제거하고 자연스러운 광택을 복원하며 동시에 보호막을 형성해 오염을 방지하는 친환경 세정제입니다. 인체와 환경 모두에 안전하면서도 전문가 수준의 결과를 보여주는 금속 관리용 세정제죠. 작은 노력으로 큰 차이를 만드는 프로페셔널한 금속 관리의 정답, 바로 키엘 비녹신입니다. 새것 같은 금속 광택제인 비녹신. 참 쓸만합니다.